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시편 백십이 편은 지혜시로 분류되며 백십일 편과 내용이 이어지는 시입니다. 백십일 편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직한 자들의 찬양이라 한다면 백십이 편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 정직한 자들의 삶에 나타나는 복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시편 백십이 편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이 주시는 마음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가 보겠습니다. 시인은 할렐루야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한다고 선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이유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시인의 고백이기에 시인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자였음을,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을 지키는 삶은 고된 일이 아니라 즐거운 일임을 알게 해줍니다. 시인은 복이 있는 자를 정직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익숙한 말로 하자면 의인이죠. 시인은 자신을 비롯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직한 자, 의인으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통해 받은 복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절에 그의 후손이 땅에 강성함이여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의 후손들을 낳아 길러서 그 땅이 강성하게 된 것을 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 나라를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께서 그 복을 당대에서 그치지 않으시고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해질 때까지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이끌어주신 복의 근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처럼 정직한 자는 부와 재물을 통해서도 복을 받습니다. 정직한 자의 집이라는 것은 지금 그의 세대 그리고 후손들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대대로의 복을 얘기하고 있는 것으로 정직한 자의 공의가 영원토록 흔들리지 않아서 칭찬을 받고 부와 재물에 대한 복을 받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 절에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라는 말처럼 정직한 자들에게 언제나 밝음만 있는 것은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둠이 찾아올 때 빛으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비롭고 긍휼이 많은 의로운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이로다 라는 구절의 의미는 그가 이런 사람이기에 어두움에서 빛으로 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어떤 결과론적인 의미로 바라볼 수도 있지만 어두움 가운데에서도 정직하고 의로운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 의무가 남는다라는 진행 중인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의로운 자는 복을 받지만 그 정직함과 의로움이 중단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치 않고 굳건하게 서 있어야 하는 믿음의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말하고 있듯 인격적인 부분에서도 은혜를 베풀고 남에게 꾸어주는 사람, 즉 자비의 사람이 되고 올바른 결정을 통해 의의 원리를 적용하여 공의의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구 절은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라며 하나님이 베푸신 물질적인 복을 어려운 이웃들과 기꺼이 나누는 모습이 의인의 모습임을 이야기하며 의인의 삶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십 절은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라며 극도의 분노를 표출하는 행동인 이를 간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증오로 가득 찬 사악함은 자기 스스로를 파괴시키며 결국 무로 끝나고 말 것을, 멸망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시인은 의인과 악인의 삶을 대조시키며 시를 마무리하는데 이러한 마무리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백십이 편의 주제이며 모든 것의 처음 시작입니다. 그래서 일 절 첫 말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에게는 믿음의 유산, 부와 재물의 복, 마음의 부유함을 누리는 복이 있음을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십이 편에 기록된 모든 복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이에게 다 주신다는 것은 아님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을 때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행복을 통해 행복한 사람이 되고 이러한 삶은 자손들에게도 영원히 복된 유산을 남깁니다. 다시 말해 경건한 자는 자손들에게 미래의 축복을 상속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며 그의 계명을 지키고 이웃을 섬기며 재물을 나누는 삶이 일상이 된 의인은 점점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그 모습은 또 다른 이웃들에게, 새로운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